그러면 저희들이 추자면 저 이천이십이 년도 업무 만들기 보물찾기 추억 체험 이벤트 추진과 오신 분들 재방문을 유도하기 위해서 일 년에 한 번
트랙 충격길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하는 그 저 그래갖고 그게 오픈돼 버리면은 비바람 치고 겨울에는 눈 맞고 다 비바람 치면 사람이 나이 든 젊은 사람은 젊은 사람이죠.
어, 승객 그 오늘, 오늘 그때 보는 자식이.
나이 먹은 사람이 생각은 나이가 엄청 힘- 힘들어요. 그러고 그들 지금 현재 봐- 내가 알기로는 그 지금 현재 지원돼서 하는 트랙은 지게차로 들어서 이렇게 옮긴다는 얘기 그렇게 시설이 됐다고 그래요.
거기 아주 좁은 목이 돼서 이 안쪽에 차 지나다니는 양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그 소통이 상당히 어려울 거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근데 요거 지금 저 설계에서 마음에 안 드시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그 선사에서 와서 어 저거 설계할 때라든가 이렇게 할 때 주민들 의견을 좀 잘 참조해서 하라고 어 저희들이 또 별도로 업체들에게 좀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투자 면하고 예, 요구사항을 전, 정확히 전달되고 전달하고 그 요구사항을 우리 도에 정확히 전달되며 하면 예, 그런 식으로 어, 갈 수 있도록 제가 하매 그냥 여기서 우리가 뭐 왈고왈고 할 게 아니고
같은 거를 그 깨끗하게 좀 저 포장을 시키 자치팀장입니다.
추자도 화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
조기 때 들어왔을 때, 유자망 들어왔을 때 조기 감리단장입니다. 지금 그 간략하게 앞에는 그 방충제를 부착해가.
또 지역 주민 의견을 많이 반영시켜야 돼요.
예.
그래서 이런 거 할 때는 사전에 그 지역 주민들한테 설명도 하고 네. 이렇게 해야지 마음에서 한다고 무조건 그 할 게 아니고 앞으로 그렇게 해주시고 또 지역 주민들이 봤을 때 이게 큰 문제가 없습니까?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저는 있는 상태에서 있는 상.
그좀 해도 되는 거지.
이렇게 분산돼서 이렇게 되어버리니까
아, 분산 안 되기고 이거를 뜯어.
항만까지 가서도 말씀을 드렸고 의장님이 오시면 이렇게 말씀을 한번 해가지고 추진을 해보려고 노력을 했던 이 부분이 적지만은 여기는 이렇게 중심지고 말하고 가장 사람이 많이 올 수 있는 지역이니까 저희들은 그나마 꾸며보려고 애를 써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하여튼 의장님 말씀 이렇게 하니까 뭐 예산이라도 좀 책정이 돼주면.
잘 모르겠는데 예. 어떤 문제로
유다인
치안 문제가 다른 데보다는 많을 거예요.
네, 네,
그 평소에 관리를 잘 안 해주니까.
예.
역시 해주십시오.
며칠 쉬었다가
그래서 다시 배 타고 들어오게 되면 다시 또 바뀌셔가지고 남성대장, 여성대장이 바뀌셨고, 예.
여성 여성회장. 예.
좋습니다.
육경이었습니다. 출판 신곳으로 들었는데 지금은 인원도 삼십 명으로 소방하고 육경하고는 해야 엊그저께도 묵.
저기 기존에
하고 어.
아, 이걸 넓히라는 말입니까? 예.
아, 저기 있어요. 저, 저거.
예.
요 정도 올라오겠네.
저는 이걸 예비용으로 좀 놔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부터
얼마 돼?
그래서 저희 한 천, 천,
천삼백 톤.
이런 데리고 와.
예.